간이스프링클러설비의 화재안전기준 제십일 조 송수구. 간이스프링클러 설비에는 소방차로부터 그 설비에 송수할 수 있는 송수구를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하여야 한다. 다만 다중이용업소의 안전관리에 관한 특별법 제구 조 제일 항 및 같은 법 시행령 제구 조에 해당하는 영업장, 건축물 전체가 하나의 영업장일 경우는 제외에 설치되는 상수도 직결형 또는 캐비넷 경우, 캐비넷형의 경우에는 송수구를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다. 일. 송수구는 소방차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잘 보이는 장소에 설치하되 화재층으로부터 지면으로 떨어지는 유리창 등이 송수 및 그 밖의 소화작업에 지장을 주지 아니하는 장소에 설치할 것. 이. 송수구로부터 간이스프링클러 설비의 주배관에 이르는 연결배관에 개폐 밸브를 설치한 때에는 그 개폐 상태를 쉽게 확인 및 조작할 수 있는 옥외 또는 기계실 등의 장소에 설치할 것. 삼. 구경 육십오 밀리미터의 단구형 또는 쌍구형으로 하여야 하며 송수배관의 안지름은 사십 밀리미터 이상으로 할 것. 사. 지면으로부터 높이가 영 점 오 미터 이상 일 미터 이하의 위치에 설치할 것. 오. 송수구에 가까운 부분에 자동 배수 밸브 또는 직경 오 밀리미터의 배수공 및 체크 밸브를 설치할 것. 이 경우 자동 배수 밸브는 배관 안에 물이 잘 빠질 수 있는 위치에 설치하되 배수로 인하여 다른 물건 또는 장소에 피해를 주지 아니하여야 한다. 육. 송수구에는 이물질을 막기 위한 마개를 씌울 것. 제십이 조 비상전원. 간이스프링클러 설비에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적합한 비상전원 또는 비상시설용 비상전원 수전설비의 화재안전기준의 규정에 따른 비상전원 수전설비를 설치하여야 한다. 다만 무전원으로 작동되는 간이스프링클러 설비의 경우는 모든 기능이 십 분, 영 별표 오 제일 호 마목 일 또는 육과 칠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이십 분 이상 유효하게 지속될 수 있는 구조를 갖추어야 한다. 일. 간이스프링클러 설비를 유효하게 십 분, 영 별표 오 제일 호 마목 일 또는 육과 칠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이십 분 이상 작동할 수 있도록 할 것. 이. 상용전원으로부터 전력의 공급이 중단된 때에는 자동으로 비상전원으로부터 전원을 공급받을 수 있는 구조로 할 것.
제십삼 조 수원 및 가압송수장치의 펌프 등의 겸용. 일. 간이스프링클러 설비의 수원을 옥내소화전 설비, 스프링클러 설비, 화재조기 진압용 스프링클러 설비, 물분무 소화설비, 포소화전 설비 및 옥외 소화전 설비의 수원과 겸용하여 설치하는 경우의 저수량은 각 소화설비에 필요한 저수량을 합한 양 이상이 되도록 하여야 한다. 다만 이들 소화설비 중 고정식 소화설비, 펌프, 배관과 소화수 또는 소화약제를 최종 방출하는 방출구가 고정된 설비를 말한다. 가 이 이상 설치되어 있고 그 소화설비가 설치된 부분이 방화벽과 방화문으로 구획되어 있는 경우에는 각 고정식 소화설비에 필요한 저수량 중 최대의 것 이상으로 할 수 있다. 이. 간이스프링클러 설비의 가압송수장치로 사용하는 펌프를 옥내 소화전 설비, 스프링클러 설비, 화재조기 진압용 스프링클러 설비, 물분무 소화설비, 포소화설비 및 옥외 소화전 설비의 가압송수장치와 겸용하여 설치하는 경우에 펌프의 토출량은 각 소화설비에 해당하는 토출량을 합한 것 이상이 되도록 하여야 한다. 다만 이들 소화설비 중 고정식 소화설비가 이 이상 설치되어 있고 그 소화설비가 설치된 부분이 방화벽과 방화문으로 구획되어 있으며 각 소화설비에 지장이 없는 경우에는 펌프의 토출량 중 최대의 것 이상으로 할 수 있다. 삼. 옥내 소화전 설비, 스프링클러 설비, 간이스프링클러 설비, 화재조기 진압용 스프링클러 설비, 물분무 소화설비, 포소화설비 및 옥외 소화전 설비의 가압송수장치에 있어서 각 토출측 배관과 일반 급수용의 가압송수장치의 토출측 배관을 상호 연결하여 화재 시 사용할 수 있다. 이 경우 연결 배관에는 개폐 표시형 밸브를 설치하여야 하며 각 소화설비의 성능에 지장이 없도록 하여야 한다. 사. 간이스프링클러 설비의 송수구를 옥내 소화전 설비, 스프링클러 설비, 화재조기 진압용 스프링클러 설비, 물분무 소화설비, 포소화설비, 연결 송수관 설비 또는 연결 살수 설비의 송수구와 겸용으로 설치하는 경우에는 스프링클러 설비의 송수구의 설치 기준에 따르되 각각의 소화설비의 기능에 지장이 없도록 하여야 한다.
별표 일. 간이헤드 수별 급수관의 구경. 급수관의 구경 이십오, 삼십이, 사십, 오십, 육십오, 팔십, 백, 백이십오, 백오십. 가 이, 삼, 오, 십, 삼십, 육십, 백, 백육십, 백육십일 이상. 나 이, 사, 칠, 십오, 삼십, 육십, 백, 백육십, 백육십일 이상. 다 삭제. 주 일. 폐쇄형 간이헤드를 사용하는 설비의 경우로서 한 개 층에 하나의 급수배관 또는 밸브 등 이 담당하는 구역의 최대 면적은 천 제곱미터를 초과하지 아니할 것. 이. 폐쇄형 간이헤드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가란의 헤드수에 따를 것. 삼. 폐쇄형 간이헤드를 설치하고 반자 아래의 헤드와 반자 속의 헤드를 동일 급수관의 가지관상에 병설하는 경우에는 나란의 헤드수에 따를 것. 사. 캐비넷형, 상, 캐비넷형 및 상수도 직결형을 사용하는 경우 주배관은 삼십이, 수평 주행 배관은 삼십이, 가지 배관은 이십오 이상으로 할 것. 이 경우 최장 배관은 제오 조 제육 항에 따라 인정받은 길이로 하며 하나의 가지 배관에는 간이헤드를 세 개 이내로 설치하여야 한다.